탐방로. 아, 바다 끝까지 왔습니다. 끝까지. 야, 끝까지 왔어요. 우리의 효자차는 길 없는 데까지는 옵니다. 아, 좋아요. 길이 없는 데까지 왔으면 걸어서 또 들어갑니다. 야, 끝까지 또 갑니다.
조심하시오.
야, 자동차가 끝까지 왔고 걸어서 끝까지 갑니다. 좋습니다.
이야.
이 조개.
조개 껍질.
우리는 이번엔 처음 무의도 끝까지. 제주도 무의도. 여기가 끝입니다. 도로 끝.
아, 이거는 뭐지?
아, 조개 인천 진짜 조개 많네요. 조개. 아까 어떤지 해물칼국수 먹는데 조개를 그냥 한 움큼 주더라고요. 아, 좋아요. 저 비행기 오네. 어, 비행기 아름다워라. 우리의 날개 제주항공, 우리의 날개 대한항공. 저 멀리 보이는 인천 바다의 배. 좋아요.
아주 좋아요.
좋습니다. 저기는 인천이 보이고 또 저기 비행기 한 대 내려오고 있습니다.